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 크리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카사투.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거북선, 즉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자 전통과 현대 기술이 결합된 독창적인 전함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한국의 해군 역사 속에서 상징적인 존재인 임진왜란 시대 거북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만들어진 미래형 군함입니다. 단순한 복원이 아니라 첨단 기술을 활용해 고대의 정신을 이어받으면서도 현대 해상 전투에서 실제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군사적 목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한국의 역사적 자부심, 기술적 진보, 그리고 해양 강국으로서의 입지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국가적 상징으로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강력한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부의 눈에는 거대한 전함처럼 보이지 않고 바다 위에 은밀하게 숨어드는 능력을 자랑합니다. 이는 전통 거북선의 거북등 갑옷에서 영감을 받은 설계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곡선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선체는 신소재 복합재로 만들어졌습니다. 가볍지만 튼튼하며 폭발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 강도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바닷물 부식에도 강한 특수 합금이 적용되어 장기간 작전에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전통 거북선이 화포를 장착했다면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레이저 무기, 전자전 장비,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 시스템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함포 대신 레이저와 전자빔 무기가 장착되어 미사일 요격이나 드론 무력화에 효과적입니다. 이는 기존 함정들이 가지지 못한 차별화된 능력으로 미래 전쟁의 양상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 운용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자체적으로 소형 무인 수상정과 드론을 발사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정찰, 전자전, 공격까지 다양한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거북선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 이름에서 오는 상징성입니다. 단순한 무기가 아닌 한국인의 역사적 혼과 해양 정신을 이어받은 상징체라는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특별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실내 구조는 전통적인 거북선의 목조 분위기를 일부 재현하면서도 첨단 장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역사와 미래가 동시에 공존하는 느낌을 선사하죠. 승조원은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최소화되었습니다. 과거 수십 명의 인력이 필요했던 것과 달리 이제는 소수의 정예 인력만으로도 전체 운용이 가능합니다.
동력 시스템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엔진을 사용합니다. 디젤과 전기 추진이 동시에 적용되어 작전 상황에 따라 저소음 잠행이나 고속 기동이 모두 가능합니다. 특히 수소 연료 전지가 추가되어 친환경적이면서도 지속 가능성을 갖춘 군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방어 체계 역시 혁신적입니다. 전자 방패라 불리는 고출력 전자기 펄스를 발사하여 적의 미사일 유도 장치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체 외부에는 특수 방열 장치가 있어 적의 적외선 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 해상 전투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단순히 공격 무기뿐만 아니라 방어와 정찰, 심지어 인도적 지원 임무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재난 발생 시에는 구호 활동 거점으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거북선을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해상 요새라고 부르며 그 혁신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이를 통해 독자적인 해양 방위 능력을 한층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해외 무기 도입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최첨단 전함을 보유할 수 있는 역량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군사적 균형을 새롭게 바꾸는 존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전략적 의미를 갖습니다. 국내에서도 국민들의 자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통의 상징이자 현대 기술의 결정체가 동시에 해상에 떠 있다는 사실은 한국인의 정체성과 미래를 잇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독창적입니다. 외부에서 보면 전통 거북선의 실루엣이 연상되지만 가까이서 보면 첨단 군함의 세부 요소가 드러납니다. 특히 함교 부분은 전통적인 지붕 곡선을 재현하면서도 강화 유리와 디지털 스크린으로 현대적 감각을 살렸습니다. 함내 전술 통제실은 최신식 쓰리디 전술 지도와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이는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전투 운영 체계는 인류의 한계를 넘어서는 빠른 판단력을 제공합니다. 전투 상황에서 단 몇 초 차이가 생사를 가르는 경우 이 에이아이 시스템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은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해상 플랫폼으로 정의됩니다. 다양한 모듈을 교체함으로써 임무에 맞게 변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투 임무에서는 무기 모듈을 장착하고 평시에는 해양 연구 장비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군뿐만 아니라 해양과학, 기후 연구, 자원 탐사 등에서도 활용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이천이십육 거북선을 한국형 해양 혁신 모델로 평가하며 여러 국가에서 협력 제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군함은 군사력뿐만 아니라 외교적 상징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한국이 기술과 전통을 동시에 존중하는 나라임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죠. 훈련 과정에서도 독특한 점이 많습니다. 전통 거북선의 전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훈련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단 전술, 기습 공격, 함대 방어 등의 전략이 첨단 장비와 결합되어 새로운 전술로 발전했습니다. 승조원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니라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는 전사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거북선의 진수식은 전 세계 언론이 집중 보도한 대형 이벤트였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문화적 유산이 동시에 전시된 순간이었죠. 그 장면은 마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이 배는 관광 자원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평시에는 일부 공간을 일반인들에게